안녕하세요. 보따리 아줌마예요. 오늘은 지난번에 풍선나라로 가버린 토끼를 제가 억지로 다시 데려왔어요. 이 뚱땡이 토끼는 초간단에다 260풍선 하나로 만들 수 있어요. 자, 그럼 우리 함께 만들어 보기 위해 다른 재료들도 알아볼까요? 자, 너는 잠시 여기 있어봐. 친구를 만들어줄게.
좋아요.
원하는 색상의 260풍선 하나, 얼굴을 그려줄 매직, 검정, 핑크, 핑크 대신 빨간색도 괜찮아요. 가위, 펌프. 이 풍선 스틱은 선택 옵션이에요. 이렇게 스틱에 꼽아주는 걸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고요. 그냥 손에 들려주는 걸 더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. 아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주세요. 그럼 복잡하니 치우고요. 풍선을 불어볼까요? 슉슉슉슉 슉슉 길게 불어주시고요. 꼬리는 손가락 7마디 이상 남겨주세요. 바람 슉슉 두 번 빼주시고요. 묶어주세요. 자락은 길게 묶어도 좋아요. 주무르고 3마디 길이 방울을 꽈서 꼬집어 꼬기로 팔을 만들어줘요. 요렇게 접어서 꽉 붙여 꽈서 주입구 자락을 요 밑 사이로 밀어 넣으세요. 짤뚱한 팔 완성. 손가락 대여섯 마디 길이로 방울을 꽈주세요. 이게 얼굴이에요. 또 주무르고 3마디 방울로 꼬집어 꼬기. 여기와 여기를 맞대어서 이렇게 잡아당기며 돌려주세요. 그러면 다른 쪽 팔 완성. 이제 뒤통수를 만들 거예요. 얼굴과 같은 크기로 돌려서 팔 방울에 돌려서 잠가주세요. 뒤통수와 똑같이 2개 더 해줄게요. 같은 길이 방울로 꼬시고 팔에 돌려주세요. 이게 뚱뚱한 배예요. 자, 또 똑같이 같은 길이 방울을 꼬시고 팔에 돌려주세요. 이건 뚱뚱한 엉덩이. 지금 여기까지 이 모양은 모든 캐릭터에 짤뚱하고 뚱뚱한 SD 형태로 응용할 수 있어요. 팔다리 모양과 색상 조합에 변형을 해주면 되거든요. 이제 다리를 만들어 봅니다. 주물러 3마디 방울로 꼬시고 또 3마디 방울로 꼬셔서 이쪽 팔 방울에 돌려 잠가주세요. 자, 살살살 돌려줍니다. 이렇게 얼굴 옆으로 올려서 좀 가늘게 주물러 토끼 귀 길이만큼 꼬아주세요. 역시 주물러서 같은 길이로 꼬아주시고요. 이쪽 팔에 돌려주세요. 다 돌리시면 남은 방울은 바람을 빼주세요. 이렇게 꼬집어서 요 끝에 가위집을 내서 바람을 살살 빼서 그냥 둘러주셔도 되고 이렇게 주입구 자락과 묶어줘도 좋아요. 남은 자락은 얼굴과 배 사이로 숨겨주세요.
자, 이렇게 귀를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서 이렇게 꼬아주세요. 다리도 배 밑으로 모아주시고요. 모양 좀 다듬어 주시고요. 자, 이렇게 됐고요. 여기에 놓고요. 벌린 귀 모양으로도 또 만들어 볼게요. 같은 부분은 빨리 점핑하고요. 슈슈슉 슉슉. 자, 여기까지는 기본 형태. 여기서 이어 다리를 만들지 마시고요. 바람을 주물러 빼가며 자락을 좀 길게 내주시고요. 꼭 붙잡고 잘라주세요. 남은 이 풍선은 다시 묶어주세요. 묶을 수 있을 만큼 바람을 빼가며 자락을 내서 묶어주세요. 이번엔 귀부터 만들어줄게요. 아주 잘 주물러서 얇게 만들고 원하는 귀 길이로 방울을 꽈주세요. 이렇게 꽈으면 팔에 돌려주세요. 이렇게 위로 위치하고 이제 다리를 만들게요. 얘가 다리가 좀 긴 것 같으니까 하늘색 토끼는 다리를 좀 짧게 두 마디 반 크기 방울로 이렇게 똑같은 크기로 두 개를 이어 꼬시고 이제 이쪽 팔에 또 돌려 감아주세요. 감아서 이렇게 위로 올려주세요. 다리는 배 밑으로 모아주시고요. 귀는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서 꼬아주세요. 같은 길이로 만들어줄게요. 같은 길이를 가름해서 이렇게 방울을 꼬아주시고 남은 부분의 방울은 바람을 빼주세요. 너무 빵빵하게 남았으면 이렇게 방울을 두 개를 꽈서 끝에 방울을 조심조심 가위집을 살짝 내서요. 잘 잡고 살살살 바람을 빼주세요. 보면서 모양을 좀 맞춰주신 다음 묶어주세요. 묶인 자락들은 짤막하게 정리해줍니다. 싹둑 싹둑 이렇게 됐습니다. 얼굴을 그려줄게요. 미간을 넓게 세로로 긴 타원의 눈을 그려주시고요. 중앙에 조그만 코, 둥근 시옷자 입, 얘도 마찬가지로 그리고요. 핑크 마카로 귀를 쓱쓱쓱쓱 그려주시면 짠! 완성입니다. 풍선 스틱에 꼽아주길 원하면요. 풍선 스틱을 반을 잘라서 샤샥 몸통에 꼽아주시면 <laughs> 데리고 놀기 편해요.
풍성풍성 뛰면서 풍선 날아갈 테야.
우리도 풍선나라에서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